맨날 속 더부룩한 이유? 의사들이 몰래 지키는 소화력 10배 높이는 비법 3가지. 맨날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신가요? 소화불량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의사들이 몰래 지키는 소화력을 10배 높이는 특급 비법 3가지로 속 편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세요. 소화 비법 1. 식초물 마시기. 첫째, 위산을 보충하여 소화를 돕는 의외의 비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소화불량이 잦아집니다. 물에 희석한 식초는 부족한 위산을 보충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소화불량은 위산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식사 전 물 한 컵에 식초 한두 방울을 타서 마셔보세요. 부족한 위산을 보충해 음식물 분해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사과 식초가 좋습니다. 소화 비법 2. 식사 중 물 많이 마시지 않기. 둘째, 위액을 희석시키지 않는 똑똑한 습관입니다. 식사 중 많은 양의 물은 위액을 희석시켜 소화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갈증 해소는 식사 전후로 하세요. 밥 먹을 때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습관은 위액을 묽게 만들어 소화를 방해합니다. 식사 중에는 간변히 입을 헹구는 정도만 마시고 갈증은 식사 30분 전이나 후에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 비법 3. 왼쪽으로 눕거나 자기. 첫째, 위산 역류를 막고 소화를 돕는 의사들의 숨겨진 비법입니다. 위는 왼쪽에 위치해 있어 왼쪽으로 누우면 위가 중력 방향으로 처지면서 위산 역류를 막고 소화 과정에 도움을 줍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위산 역류가 걱정될 때 왼쪽으로 누워보세요. 우리의 위는 몸의 왼쪽에 위치해 있어 왼쪽으로 누우면 위가 편안해지고 소화가 원활해집니다. 속쓰림을 줄이는데도 효과적입니다. 소화 건강은 몸 전체의 활력과 직결됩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비법으로 속 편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